안녕하세요, 일루시브입니다. 오늘 제가 해볼 덱은 하이랜더 사제인데요. 야생 하이랜더가 아니고 정규 하이랜더 사제입니다. 네, 없는 카드 이거 황폐 이번에 새로 나온 카드죠? 바로 만들어주고 바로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이번에 침투원은 진짜 들고 가는 게 좋을 수도 있거든요. 초반이 너무 힘들어서 동전 침투원을 해야 될 수 있어. 침투원을 한번 들고 가볼게요. Not bad, not bad. 초반 버티는 카드 꽤 많이 나왔고, 아하, 상대방은 절대 쉬어주지 않아요. 일 턴부터 쉬어주지? 응? 이걸 안 쉬어주네. 아, 참고로 이 덱을 만드신 분은 제타롯이라는 사제 장인분인데, 예, 굉장히 어려워요. 제타로님 말고는 제타롯 덱을 하면 안 된다는 그런 썰도 있을 정도라서, 이거는 욕심을 좀 부려서 침투원까지 간 다음에 저승길잡이 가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? 악인을 한번 줘버린 거는 약간 뼈아프긴 한데요. 괜찮거든요. 이거 잘, 잘 가고 있거든요. 초반에 느린 편이라. 이러면 진짜 다음 턴에 동전, 침투원하고 침투원 잘리면 저승길잡이.
이 친구 풋내기.
Oh my god. 하지만 혼절만 안 맞으면 이 필드 그냥 편안합니다. 침투원만 내주면요. 아니, 동전 침투원. 깜짝 놀랐네. 바로 틀어막아 줄게요. 오, 일단 낙인. 사고 이제 삼 다시 삼으로 찍겠다. 이러면 일 다시 사나 이런 게 잘리는 게 나은데. 어, 뭐야, 어떻게 교환을 하려는 거지? 자, 최대한 하수인 많이 깔아서 이득 보겠다라는 마인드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는 바로 저승길잡이 나갑시다. 혼절이 있었으면 쓰지 않았을까 싶어요, 저는. 오케이. 초반 잘 틀어막고 있어.
용군주시여, 제가 당신의 비늘이 되겠습니다.
어, 뭐야. 카드가? 잠깐만, 카드가 좀 위험한데? 얘를 교령으로 갖고 오고, 약간 부활사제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거든요. 얘 죽이기 전에 저승길잡이 그냥 한 번 더 내고, 카드가 빡세긴 한데 교환 이렇게 해주면 되니까. 오케이, 필드 달달해요. 플릭 맞아도 괜찮아요, 이거는.
용군주시여, 제가 당신의 비늘이 되겠습니다.
피를 볼 시간.
와, 근데 이걸 또 사기를 쳤네요. 이걸로 카드가로 또 사기를 쳤구만. 하지만 카드가로 사기를 치는 것보다 제가 이 사기가 더 마-, 세기 때문에 이거를 교환을 이렇게 일단 해주고요. 오케이, 나이스 교환. 그 다음에 아메트를 내고 아메트에다가 징집관 내버리면 이게 또 이렇게 되면 까다롭거든요. 이렇게 처치하면 아마 이게 소환된 게 맞을 텐데. 나이스! 체력 칠 미쳤다. 이게 아메트지. 하이랜더 역시 역겹습니다. 사제란 직업이 역겨워요. 이렇게만 가자. 별개까지. 자, 이렇게까지 만들어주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때리고 그냥 이걸로 변신하면 되죠. 어차피 교환할 건데. 어, 이거 사 다시 일이네? 어머나, 이건 처음 한 사실. 이게 이렇게 돼버리네. 아, 변신을 시키는 건데도 안 되는구나. 제가 이, 이, 이 정도면은 복사해서 소환할 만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교환해야지. 아, 약간 아쉽네. 아메트에다 차라리 힐을 해버리고 하는 게 낫겠네요. 자, 지금 초반은 다 버텼기 때문에 후반만 좀 더 제대로 가면 되거든요. 일단은 크롱스 이렇게 그냥 냈다는 거는 갈라크론도 없었다는 거고. 어, 뭐야. 아, 크롱스 다시 가져간다. 이거 판단은 좋네요. 이러면 전체 오뎀을 쓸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얘만 딱 교환하면 되죠. 그냥 템포를 앞서가고 싶으면 지금 제피를 내는 방법도 있거든요. 내보자. 실코카드 좋은 거 없나? 숲의 영혼 바르자. 숲의 영혼 발라버려. 그리고 일단 힐해주고 달려요. 두메머도 솔직히 좋았는데 이것도 상당히 괜찮아요. 와우. 과감하게 이거만 막으면 될 것 같은데. 빡세요, 빡세. 막아보자. 혼절 좋지, 혼절 좋지. 쓸만하지. 에다가 요원,
내기.
에다가 광신자. 와, 역시 사기다. 에다가 흡혈충. 와우.
뭐야 이거? 이건 뭐지? 압살. 다른 투기장 손님을 소환합니다. 자, 이거는 야, 야비하게 하려면 이거 한 대를 톡 쳐주고 암흑의 관계로 얘를 가져옵니다. 그래서 얘를 서로 교환을 하고 압살 효과 발동해서 이렇게 뺏어주고요. 그리고 알바트로스 내주고, 혹시 모르긴 한데 교환을 하도록 할게요. 교환해주고 평타로 못 잡, 아, 평타 어차피 오뎀이구나. 이러면 그냥 명치에 힐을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. 명치 힐을 할게요. 어차피 전체 오뎀 그거 쓸 것 같아가지고. 저 제 말 맞죠? 전체 오뎀 쓴다니까요? 느낌이 왔지. 사실 이거는 그래서 낼 필요는 없었네요. 다시 와서 생각해보니까 내는 건 약간 아쉬운 플레이긴 했는데, 하지만 당신의 덱이 꼬인다는 거. 이렇게 그 밥을 한 번 더? 와, 좀 역겹다? 아, 상당히 역겹네요 이거. 와, 한 번 더. 와, 그 밥 다 빠졌어. 대신 그 밥 다 빠졌어요. 이거 오뎀 또 주겠네 이러면. 이야, 이거지 이거지. 그렇지. 그 저 맛이지. 그러면 그냥 죽음을 쓰면서 영능 써주면서 그냥 턴종을 하죠. 왜냐면 이걸 그냥 냈다가는 오히려 상대방이 더 좋아하거든요.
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.
잠깐만, 강도왕 토고액을? 아, 안 썼죠 아직.
수리 수리.
마술이 와우, 미친.
신기한 탈 것들만 취급하지요.
이러면 그냥 변장한 침투원에다가 룬세기를 바르죠. 혼절 없으리라고 하, 판단을 하고 한쪽에도 쓰자. 여기까지. 만세이. 이걸 안 자른 게 실수였으려나? 일단 뭐 이거 있으면 어차피 역병 있으니까요. 상대방이 이득을 본다고 하더라도. 아, 이건 좀 큰데? 이러면은 죽음의 역병 써야 될 수도 있겠는데? 이건 선 넘었거든요? 그냥 하이랜더 덱인데 이게 나오면 꼬여요. 아, 이거 죽음의 역병 쓰기 싫었는데 써야 될 수도 있겠다. 이거 여기서 안 죽으면 좋겠거든요? 얘 안, 얘 죽으면 안 돼요.
일단 라줄 내보자. 아, 이거 역병 쓰기엔 좀 제 필드가 너무 좋은 편이라 지금 쓰긴 좀 그래요. 저도 그 맘을 한번 골라놓고 어, 어떻게 교환하면 좀 이득 볼 수 있을 것 같은데? 심폭 빡 쓰고 딱 치고. 아, 얘가 안 죽는구나. 근데 아, 약간 실수했다. 얘를 잡아야 되는데 얘를 안 잡으면 계속 이게 필드가 튀어나와가지고.
당연히 이쪽이 맞죠.
당연히 this way가 라이트죠.
길 비켜라!
어우, 이러면 어떻게 될까?
길 비켜라!
이러면 황폐를 써버리고 이거 두 개 그냥 싹 쓰리 해주고 바르게 두 개나 냅시다. 근데 이거 나눠서 내야 되는 거 아시죠? 바르게 두 개는 뭐 이득 교환하는 게 낫지. 어차피 제가 보기엔 이거 탈진전까지 질질 끌릴 것 같은데. 아, 근데 손패가 말라가지고 오른쪽에서 알바트로스라도 시, 드로우되면 진짜 참사거든요? 한 턴 한 턴 이렇게 중요할 때. 왜냐면 쟤는 계속 졸개로 value 창출을 해가지고 너무 value가 이제 계속 차이가 나요. 잘못하면.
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.
개사기 덱이에요. 개사기 덱. 오메가 의무병? 아, 나쁘진 않은데. 안 내는 것도 오바라서 내, 냅시다. 내고 먼저 이 토큰들을 제가 지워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이거 세 개 다 박아버리면 오히려 상대방이 좋아하는 그림이라서 여기까지만. 그러니까 생각 훔치기나 약간 그런 손패를 늘려줄 카드가 좀 필요하긴 하거든요, 제가. 이렇게 알바트로스 꼬였고. 아, 크롱스 너무 좋다. 크롱스로 바로 갈라크론드 이거 갖고 와주고요.
수술 시간이다.
일단은 이거 지워줍시다. 그럼 여기서 그 밥을 해버리면은 너무, 어, 템포가 떨어져가지고. 이습 절개. 자, 그러나 상대 손패도 일단 말라가곤 있다는 점.
길 비켜라!
저놈 참 졸개로. 야, 알바트로스 떴다. 그래. 자, 이거 변신을 할 수밖에 없어요. 저도 이제 매턴 영능으로 value를 챙겨와야 하는, 챙겨와야 하는 입장이라서. 반짝파괴자 not bad. 네, 털어버려요 이거. 알바트로스 필요도 없는 거. 아, 근데 저 용족을 갖고 오는 게 문제인데, 저기서 갖고 오는 용족들이 상당히 무섭습니다. 용족 value가 높거든요 요즘에. 알바트로스 이런 이건 안 무섭지. 이러고 턴 좀 할만하다. 영능을 먼저 써볼게요. 일단 파괴자만 내, 내도록 할게요. 아니다, 이거 내야겠네. 안 내는 게 더 의미가 없네. 어차피 죽음의 하수인이 별로 없어가지고 카르투트 하나 있는 건데 그거를 기다리기엔 좀 그래요. 그냥 템포 따라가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결속, 정확, 완결.
질리악스 떴고, 아까 두 메모 같은 거 안 고르고 이거 고르길 잘했죠? 그밥이 역시 value, 그밥 value가 짱이요.
손가락 맞을 준비됐어?
저런 필 때 쫄 필요 없고요. 영능 망자의 혼? 하, 망자의 혼은 오히려 꼬여가지고 못 쓰겠는데 덱이. 물동이꾼이나 냅시다. 일단 적당히 템포 따라가주면 되거든요. 끝날 때 턴 종할 때 이렇게 되기 때문에 상대방이 정리 무조건적으로 할 겁니다. 이거, 이거 좀 쓰지? 발톱 좀.
길 비켜라!
계속 이렇게 시간 끌리면 저야 좋거든요. 아, 근데 졸개로 이렇게 비빌 수 있다는 게 대박인 것 같아요. 도적은 진짜.
수리 수리.
뭐야 이건. Oh my god. 이건 좀 큰데? 비용 일짜리가 독성이 되면 이거, 이게 좀 사기카드인데 지금? 일단은 영능을 씁시다. 엿다가 쓰고 금단의 권능 써야 될 것 같아요 진짜로. 이거 안돼 안돼 안돼. 이거 독성 계속 나오면 아 까다로워요. 지금 금단의 권능 딱 써줄게요. 상대방 카드 두 장 남았거든요. 거의 메카툰 수준이에요 지금. 이렇게 오래 할 수가 있나 솔 게임을. 야, 살 떨린다. 아, 진짜 용족졸기가 제일 문제인데. 에헤, 그래, 이런 게 문제라고요. 이러면 이거 계속 이걸로 value 차, 창출할 텐데.
아니, 저거 너무 빡치거든요? 그냥 죽음의 역병 쓸게요. 이거 너무 빡쳐. 이거 말이 안 돼. 저거는 이렇게라도 안 하면 말이 안 돼요. 제발 제발 똥 똥 똥 똥 환생하수인 value 낮은 거. 야, 이게 다 아무튼 생성됨이라는 게 놀랍네요. 바로의 왕관 이거 아직도 안 쓰고 있었던 거야? 와, 레전드네. 언더테이커 이거는 바로 실성 박아주고요. 이 실성 박으면 다 교환되는 각이긴 하거든요. 어, 이렇게, 이렇게 박으면 안 좋은 거였는데 일단 영능 써서 또 갖고 와주고, 필요 없고, 생각 훔치기로 나머지 뭐 있는지 흡혈충 좋고. 아, 일단 저도 광역기 다 빠져가지고 이제 버틸 수가 없거든요. 여기 오른쪽 카드들 중에서 이제 알렉이나 무즈드로노 그런 걸로 버텨야 돼요.
쓸모가 없다.
야, 근데 영능으로 계속 해먹는구나 진짜로.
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.
하르투트까지. 어, 무한의 숨결 좋구만요. 무한의 숨결 딱 내주고 정리 다 되니까 영능 써주고. 오, 나탈리 세린 너무 좋아요. 흡혈충 씁니다. 이거는 안 쓸 이유 없죠? 오, 나탈리 세린 너무 좋은데? 이거 쓰면은 몇 번을 버틸 수 있겠어요. 아, 너무 약한데? 좀 좋은 카드 좀 내보슈. 어, 너무 플레이가 약해가지고 차라리 영능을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. 아니, 잡아줄게요 이거.
많은 속삭임이
내가 이거 굳이 안 쓸 이유도 없는 것 같다. 어차피 무즈드로노도 있고 value 따라갈 수 있는 카드들이 있어서. 주문 발견 좀 빡세네. 주문 발견 무서운데? 흡혈충.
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.
뭐 협공조역이. 아니, 왜 이렇게 버티는 거지 근데? 하르투트 좋네요. 영능 써보자. 아, 의무병 좋아요. 이러면 피 낮아져도 든든하지. 와, 근데 마지막 장이 알렉이라고요? 하이랜더 사제덱인데 마지막 장이 알렉이다? 살짝 서럽다. 이거 망자의 혼도 지금 내도 상관없었는데 어, 알렉이 좀 많이 쓰고 싶었어요 지금 제가.
길 비켜라. 야!
이야, 어이구, 드디어 떴다. 아, 진짜 드디어 나왔네.
생명과 희망을.
아, 이거 너무 세고, 너무 내고 싶었어요. 이거는 필요 없고, 일단은 이거 망자용 낼게요, 이제.
우린 이 타락을 막아야 한다.
이거 필요 없고, 이거, 이거나 이거 괜찮은데 고룡이 나을 것 같아요. 고룡 해주고 이건 아낍시다. 음, 굳이 이 value를 여기서 털 필요가 없지. 이거 개사기 카드인데. 이야, 계속 영능만 쓰는구만. 와, 이걸 버텨서 이기나? 더러운 갈라크론드 도적. 바로 고르는 거 보니까 value 좋은 건가 본데? 아, 데스윙 같은 거 나올 수 있어. 생각해보니까 데스윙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거 아껴야 돼요. 이렇게 나오시겠다죠?
부패를 막아라!
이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? 때리고 영시 받고 이거 그밥 갖고 올게요.
반드시 수호하리라.
그밥을 이러려고 내가 존버하고 있었다, 이 자식아.
생명과
이세라 좋네요.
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전율한다.
영능까지 쓰자. 그렇지. 그아하하! 이 맛이지. 이 역겨운 맛이 사제지. 이게 사제지.